반갑습니다. 우주감성 건축가 에스오에스 아키텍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우리는 다른 사람, 세상의 종, 노예가 아니다. 세상으로부터의 자유. 우리는 어렸을 적 다른 사람으로부터 잘 보여야 했다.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이것을 본능적으로 알았을 것이다. 우리가 웃고 즐겁게 있으면 다른 이들이 우리에게 잘해주었고, 우리가 울고 있으면 다른 이는 우리 보고 울지 마라 하였다. 슬픔이 때로는 우리가 억눌러야 하는 감정이었고, 우리가 즐거워하여야 다른 이들이 우리를 사랑한다. 우리는 어쩌면 살아남기 위해, 사랑받기 위해 남을 맞춰주는 방법을 본능적으로 터득했다. 우리는 어른이 되어서도 남을 맞춰주며 살지만 이젠 더 이상 내가 다른 사람을 맞춰주더라도 그 사람의 사랑이 더 이상 온전히 나에게 오지 않는 경우도 많다. 나는 너에게 백을 주었는데 왜 오십밖에 돌아오지 않냐며 마음의 상처를 입기도 한다. 그리고 남에게 맞추어 갈수록 우리의 존재는 희미해져 간다. 부모님이 원해서, 상사가 원해서, 친구가 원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부탁이나 요구를 때론 내가 원하지 않지만 세상과 그들의 꼭두각시 마냥 하자는 대로 움직인다. 나의 삶이고 나의 인생인데 우리는 꼭두각시 마냥 그들의 요구에 따라 인생을 살아가게 될까? 왜? 보통 우리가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을 보면 부모가 강압적인 경우가 많다. 넌 꼭 이렇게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너는 실패하고 말 거야. 강압적인 논리나 욕설과 같은 또는 폭력, 이와 같은 일들은 어릴 적 우리에게 큰 상처가 된다. 사랑을 받고 자라야 할 어릴 적 시기에. 마음의 상처는 본능적으로 우리는 다시 겪고 싶지 않다. 우리는 이 어릴 적 상처가 다 큰 어른이 되어서도 우리를 괴롭히고 있음을 안다. 그래서 결국 두 가지의 극단적 방어적 패턴을 가지기도 한다. 부모나 다른 사람의 강압적인 요구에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 사랑받기 위해 자기 자신을 지워가며 맞추어 가거나 아니면 반대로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이 조금이라도 강압적이다 싶으면 심하게 반발하고 감정적 대처를 하게 된다. 이제 우리는 알 필요가 있다. 다른 사람이 원하고 요구하는 것에 내가 때로는 그것을 원하기도 때로는 아니기도 하며 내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할 수 있음을.
우리는 다른 사람이나 세상에 상처받는 것에 대한, 사랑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상사한테 이렇게 말하면, 부모님한테 이렇게 말하면 돌아오는 것은 나에 대한 사랑 대신 마음의 상처의 말일 거야. 어릴 때와 같이 말이지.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행동하는 것이 두려워. 사랑받지 못하고 마음의 상처를 받을까봐 말이야. 세상이나 다른 사람에게 종, 노예가 되어줄 정도로 맞춰준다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마음의 상처를 입는 게 두려워서, 사랑받지 못하는 게 두려워서이다. 두려움에 의한 선택은 우리의 눈과 귀와 생각과 입을 모두 닫아버리고 다른 사람이나 세상의 사랑을 바라고 쫓아가며 그들이 하자는 대로 따라다니는 종이나 노예가 돼버린다. 어떤 선한 사람도 내 삶을 백 퍼센트 이해해 줄 수 없고 백 퍼센트 공감할 수 없으며 백 퍼센트 내 입장에서 얘기할 수 없다. 건축사업 진행 시에도 설계자, 시공자, 감리자, 공사, 감독이 각자의 입장 차이가 있다. 모두가 주체적이고 양심적으로 일을 진행해야만 공사가 제대로 진행이 된다. 공사 진행 중 그 당장의 시공사나 설계사의 두려운 부분을 얘기하기가 힘들었다. 그들에게 피해가 갈까봐 혹은 힘들어할까봐 얘기하지 않고 넘어간 경우가 종종 있었다. 그럴 경우 대부분이 더 큰 두려운 사건이 되어 나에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았다. 이제 나는 이렇게 말한다. 다른 사람, 세상으로부터 상처받는 것에 대한, 사랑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에 의한 선택이 아닌 자신을 사랑하는, 더 나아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선택을 해야 한다고. 우리는 깊이 보아야 한다. 다른 사람을 맞추어 주는 것이 단지 나 자신의 두려움 때문인지 아니면 나 자신을 사랑하고 그를 사랑하여서 그 사람을 맞춰주는 것인지를. 어떤 스님이 이런 말을 하였다. 가장 성공한 삶은 자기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사는 것이라고.
행복하게 산다는 게 뭐냐? 그것은 사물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이라고. 그렇다면 사물을 긍정적으로 바라본다는 말을 나는 조금 다르게 표현하고 싶다. 긍정적으로 산다는 것은 자기 자신이 이미 태어날 때부터, 아니 태어나기 이전부터 우리의 삶이 영원토록 사랑받고 있음을 확신하는 것이다. 사랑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서 나는 사랑을 어떤 것을 소중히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는 마음으로 하고자 한다. 우리 스스로가 이미 소중하고 가치 있다면, 즉 사랑받고 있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구걸해야 할 이유도 다른 사람을 맞춰주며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 노예나 종이 될 이유가 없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사랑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 이는 모두가 행복해지며 모두가 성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됨을 믿는다. 항상 이런 글을 적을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 글은 여러분을 향해 말하는 동시에 저에게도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여전히 두려운 감정이 몰려와 세상과 다른 사람의 종 노예가 될 것 같은 그러한 선택을 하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도 받지만 그때마다 알아차리고 내 자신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선택을 하려 합니다. 그것이 한 번뿐이고 하나뿐인 제 삶을 사랑함과 동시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라 확신하기 때문이죠. 이상 우리는 다른 사람, 세상의 종 노예가 아니다. 세상으로부터의 자유에 대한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 용두산 공원에서 어, 혼자 있었던 그러한 그 장면을 배경화면으로 넣어봤습니다. 네, 우리는 뭐 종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삶이. 음, 네, 노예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세상이나 다른 사람의 종노예가 될 이유도 될 필요도 되고 싶지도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각자의 즐거운, 각자의 멋있는, 각자의 삶을 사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믿습니다. 네, 그럼 이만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오에스 아키텍트 우주감성 건축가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이상 우주감성 건축가 엑스오에스 아키텍트였습니다. 바이바이. 안녕.